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름은 유근장이고요. 나이는 이제 뭐 올해 딱 육십일가 됐네요. <laughs> 그래서 직업은 건축가 나와서 같은 동일 직종 업무를 하고 있어요. 예. 어, 당시에는 좀 놀이문화가 이렇게 어떤 기성품에 대한 게 별로 없었죠. 그냥 진짜 자연에서 할 수 있는 걸 다 얻어서 만들어서, 손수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놀았기 때문에, 그리고 즉흥적인 게 많았죠. 놀이문화 자체가. 당시만 해도 풍족한 시대는 아니었었어요. 어떤 이제 급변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놀이문화를 찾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놀이에 대한 거는 일반들이 거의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근데 이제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뭐 손수 만들고 직접 제작하고 어눌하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각자들 놀았던 것 같습니다. 구슬치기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옛날에 유리서부터 뭐 하다못해 돌로 된 구슬서부터 크기서부터 이제 조금 공간 한 번 있으면은 땅이 좀 질척해도 할 수도 있고, 꼭 손으로만 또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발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슬도 보면은 옛날에는 이제 요게 좀 신식이었고 이제 이런 큰 것도 있었죠. 그러면은 이거를 구슬 이제 맞추는 방법이 있고 굴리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 맞추는 거는 어떤 삼각형이나 약속이죠. 애들끼리. 그래서 구슬을 거기다 놓고서 맞춰서 따먹는 그런 개념이었죠. 이 옛날엔 집들이 지금처럼 뭐 벽돌로 진다든가 뭐 콘크리트 진다 그런 개념이 아니었어요. 그냥 말 그대로 블록, 블록에다가 그냥 시멘트만 발라고 했기 때문에 이 좁은 공간에서 놀다 보면 구슬이 이제 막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이 벽에 맞아요. 그러면 수없이 하다 보면 이게, 이게 구멍이 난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구슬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런 잊어버리는 거죠. 그런 거는. 또 이 구슬에 대한 게 이제 잡는 방법, 던지면 또 여러 가지예요. 서서 던질 때 이렇게 하고, 앉아서도 이렇게 하지만 옆으로 던지는 방법도 있어요. 얘를 굴려서 하는 방법. 그래서 그것도 아니면 좀 날씨가 춥거나 그러면은 발로도 맞추기를 해요. 굴려서. 아마 좀 지금 좀 이해 안 가는 부분이지만 당시에는 그러고 놀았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자연적으로 손과 내 육체를 써서 하는 놀이문화. 그래서 이런 건 참 재밌었어요. 딱지치기는 이제 저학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제일 먼저 하는 게 사실은 딱지치기입니다. 딱지를 보면은, 어, 이게 기성품이 아니고 자기 손재주에서 만드는 거예요. 사이즈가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걸 가지고 나서 게임을 하는 거죠. 일단 딱지 접는 요령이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딱지가 이제 정사각형이에요. 항상 배꼽이 똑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접는 게 정확히 해주면은, 그 다음에 옆에 잘 눌러주고 바짝 붙게, 그러면은 승률이 높죠. 상대방이 나오는 딱지 재질 이거 보면은 확률이 높겠죠. 일반 이 종이 재질에 따라서 한 번에 쳐서 되는 경우도 있고, 발 대충 그다음 바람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딱지를 뒤집어야 되니까 밑으로 해서 띄어서 넘기는 방법도 있고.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저는 기억을 못 하는데 옛날에는 석유골로 나오기 전에 화덕이라는 게 있었어요. 저녁 때. 그러면 여름이나 이래 되면은 이제 불을 아궁에다 불을 집어넣을 수가 없으니까 골목에들 이렇게 놨다는 거죠. 집집마다. 그러면 그 불이 꺼지면 어머니는 내가 이제 마루 밑에 딱지 따놓은 거 가지고 불쏘시개 쓰는 거죠. 그런 얘기도 하시, 하시더라고. 옛날 너는 기억할지 모르는데 그랬다고. 하여간 잘했습니다, 그건. <laughs> 최고로 잘했어요. <laughs> 제기는 그 당시에는 이렇게 보면은 일 인 혼자 다 제기를 손쉽게 이렇게 뭐 사는 거는 사실 어려운 상황이었었어요. 그걸 사는 거는. 그러면 그거 역시도 또 만들어서 쓰는 거죠. 제기라는 거는 하다 보면 발로 차는 거기 때문에 차다 보면 지붕으로 올라가요. 근데 지붕으로 올라가면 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어리다 보니까 키는 작지. 그런데 무등대에서 앞에 올라가는 거는 꺼내기도 하고, 그렇다고 사다리에서 올라가면 큰일 나는 거죠. 기와장 깨진다고 난리 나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들어서 많이 썼어요, 주로. 그러면 제기는 그냥 비닐로 하고 종이하고, 그 다음에 흔히 얘기하는 그 병뚜껑, 무게만 좀 맞으면 되니까 가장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두가리든, 그거는 이제 일정한 규격이니까 그걸 넣든 돌을 넣든, 요런 식으로 해서 그냥 위에만 묶어서 실로 묶든 고무줄을 묶든 해가지고 비벼가지고 가위질 해가지고 그러면 돼요. 라면 봉지도 있고 비닐은 좀 있잖아요. 하다못해 얇은 비닐도 있고 가정에서 쓰는 거, 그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 썼고요. 제기라는 거는 이제 흔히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주변에 이게 많거든요, 소재거리가. 그리고 간단하잖아요, 만들 때가. 그러니까 그런 노는 놀이 문화가 그런 식으로 항상 접근하고, 혼자도 연습을 하겠지만 여럿이 놀 수 있는 게임 문화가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차기도 하고 하듯이 이제 그런 게임하고 많이 놀았죠. 그리고 이제 당시에는 이제 신발 사정이 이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많이 차려면 딱지를 여기다 이렇게 끼면 돼요. 껴서 하면은 이 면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끼면 맞는 부위가 일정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차는 기도 했죠. 저희가 어려서 이제 뭐 딱지와 지금 제기차기는 어떻게 보면 항상 이건 휴대용 비슷했죠. 딱지는 항상 주변에서 하면 돼요. <laughs> 그런 식으로 놀았습니다. <laughs> 팽이라는 거는 이게 그 전에 이렇게 채찍질로 하는 그런 팽이였다. 그거는 별로 저희 때는 그렇게 많이 접하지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놀았던 거는 이 줄 감아서 돌리는 팽이죠. 문방구라는 데서 이걸 샀어요. 그냥 돌리는 게 오래 서 있고 많이 돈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손에 맞는 크기에다가 이, 이 팽이 나무 자체가 소재가 무거워야 돼요. 단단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이거, 요거는 이게 박혀 있는데 이 문방구에서 파는 거는 이렇게 박혀 있는 걸 팔지를 않았어요. 요걸 따로 팝니다. 요거를. 그래서 요걸 이제 갖고 와서 이제 정성을 다해서 축을 맞추죠. 팽이는 돌려보면 이게 점으로 딱 나와야만이 축이 딱 맞는 거예요. 팽이가 돌아다니면 이 축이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딱 하면 이게 그대로 서 있는 것 같이 보여요. 팽이가 딱 맞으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갖고 오면은 이제 이거를 크레파스도 칠하고 아주 나름대로 또 모양을 내요. 이제, 이제 뺏겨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또 하는 게 이제 초, 손농을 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좀 코팅을 하죠. 이제 줄을 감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줄을 감아서 오른쪽으로 감는 방법이 있고 왼쪽으로 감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 던지는 방법이 달라요. 이게. 그래서 하나는 옆으로 던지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위에서 던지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옆에서 던지는 거는 그냥 내가 혼자 놀이문하는 거, 오래 돌리는 개념인 거고, 위에서 던진 거는 온갖 힘이 다 들어가요. 그게 이제 팩 좀 임팩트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 역시도 이제 게임 방법이 처음에는 이제 게임 정할 때 이제 오래 남던 뭐하다 동시에 던지죠. 일찍 이게 바닥에 닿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게임을 하고 그랬는데 요거는 상당히 생동감이 있어요. 또 혼자도 놀 수도 있고, 이거 해서 자기가 돌려서 손바닥에 대해 올려놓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서 놀아요. 줄로도 뛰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어떤 놀이 문화가 꽤 재밌는 문화죠. 이거는 썰매 자체가 이렇게 팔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이 놀이를 모든 게 그렇지만 거의 만들었죠. 그러면 제일 이거 보니 구하기 힘든 게 사실은 요 날이에요, 날. 옛날 보면은 그 물찌개 같은 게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뭐 함성 밑에 골 뜯어서 펴가지고 하든지 철사, 굵은 철사라고 하기도 했고, 외날 타는 사람은 그래도 수준이 상급이에요. 두 개는 근데 또 장점이 있죠. 앉아서 타기도 하고 동생들 앞에 태우기도 하고 뒤에 태우, 자전거 태우듯이 그렇게 하기도 했으니까 장단점은 있겠지만, 요거는 둘이는 못 타는 적이죠. 혼자 타는데 이 날이, 이 외날 썰매는 저희가 이제 노는 장소가 논에다가 옛날엔 자연적으로 물을 항상 가다 놨어요. 그러면 벼를 베고 가을거지 하고 나서 그러면 물을 받아 놓으면 벼 벤 높이보다 조금 낮게 항상 물을 이렇게 가다 놓으면 얼어요. 그럼 그게 이제 이 썰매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서 요거에 대한 장점은 뭐냐면 이게 이 모시보는 간격 사이로 피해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두 날은 가기가 힘들어요. 어서 걸려도 걸려요. 요거는 말 그대로 설상 이렇게 그 모에 거기 지나가도 이 닿는 부분이 작기 때문에 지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지그재그로 다닐 수가 있고 방향 전환도 쉽고. 근데 두 날은 그게 안 되죠. 가속도가 없으면 제어하기가 힘들어요. 물론 이제 타는 방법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서 무릎 꿇거나 앉아서 타는 거는 브레이크가 안 돼요. 뒤꿈치에 여기 보시면은 조금 경사가 좀 졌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축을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그럼 이게 쭉 가면서 딱 들어주면 여기 뒤에다 힘을 주면 여기서 이게 브레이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얼음판이 좀 파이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브레이크를 잡아요. 이거는 이제 혼자 노는 거 같죠? 혼자 노는 게 아니야. 여기서도 단체로 노는 게 있어요. 이제 술래잡기도 하고, 타치만은 그 사람이 술래가 되는 거예요. 막 도망다니는 거죠. 그거는. 그리고 이제 줄로, 줄 맞춰서 가서 거기서 마지막 또 터치하면 단체 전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재밌고, 일 년에 겨울방학 때문에 이걸 만들기 시작을 해요. 이 놀잇감이 이거였으니까. 유일하게. 그러면 이제 일 년에 하나씩 이건 만들죠. 항상. 자기 손수 <laughs> 다 만들어서 이렇게 놀았죠. 요거는 어떻게 이제 갖고 다녔냐면은, 거기다 그냥 바로 이렇게 꼬챙이니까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어깨에다 메고 다니든가, 구멍을 내서 꽂아가지고 어깨에다 메고 다니고, 그렇게 이제 추억이 있는 거죠. <laughs> 그렇게 지냈어요. 그래서 참 재밌게 보냈습니다. 이거는. <laughs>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지금은 애들을 보면 놀잇감이 너무 정적이라는 거지. 몸을 쓰거나 활동, 그러니까 사회성도 떨어지는 것 같고, 이렇게 부딪혀서 어울려서 어리든 크든 끌어안아서 약속이라는 걸 하고, 그런데 거기에 룰에 따르고. 근데 지금은 오히려 어른들이 잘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풀어놓으면 애들이 알아서 거기에 적응하고 논다는 거죠. 자기네 그 사회성을 가지면서. 근데 거꾸로 어른들이 자기 틀에다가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자꾸 주입을 하는 것 같아요. 사회성이 부족해요. 상당히. 자기만 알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성인이 될수록 오히려 자연하고 그거는 평생 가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